안녕하세요, 석포입니다. 꼴에 들어와서 낚시를 펼쳐봅니다. 저 위로 올라갔던 아이들이 밑으로 내려와서 잠시 멈췄다가 가는 곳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곳에서 마지막으로 꼴에도 아직 남아있는지, 수심은 깊지는 않습니다. 5m에서 8m 정도예요. 이 수심대에 과연 장어가 나올지 올해 마지막으로 한번 해보려고 이곳에 기본 10대를 편성을 했네요. 배에다가 5성급 호텔 차려놓고 이제 낚시를 준비할까 하네요. 6시 반이네요. 투척은 완료했습니다. 장애 새끼라 이렇게 똘똘 감아버려요. 차라리 안 잡히는 게 낫죠. 낚시 다 배려요. 방생용 장어예요. 장어인데 이렇게 바늘이 꼽혀 있을 때는 뺄 필요가 없어요. 스스로 바늘을 토해내니까요. 있으면은 이 바늘 채로 던져주면은 얘들은 살아요. 장애, 방생용 장애네요. 8시 3분에 장애가 한 마리 나오네요. 오늘은 어묵라면을 끓이고 있습니다. 밤을 꼬박 새야 되기 때문에 야참으로 어묵라면을 먹을까 하네요. 밤을 새려면은 많이 먹어야 돼요. 밤낚시가 많은 칼로리를 소비해요. 님들께서도 함께 드시죠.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3시 58분인데요. 8시에 장애 한 마리 나오고 전혀 입질이 없네요. 극성을 부리던 붕어와 잡어 입질도 없습니다.
8시에 방생용 장어 한 마리 나오고는 밤새 새벽 4시까지 전혀 입질이 없네요. 4시 10분에 눈을 붙였습니다. 지금 시간이 7시예요. 골 쪽에는 철들은 아이들은 깊은 수심대로 이동한 것 같고요. 철없는 아이들만 남아있는 것 같아요. 앞으로 수심대는 15m에서 20m 정도 되는 곳에서 장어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침에 물안개가 멋지게 만들어지고 있네요. 님들께서도 늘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